자, 김경철 기자, 현재 상황 전해주십시오.
네, 저는 경북 안동시 산불지휘본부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 의성 일부 지역에는 5분 정도 천둥번개와 함께 반가운 비가 내렸습니다. 하지만 강수량 1mm 안팎의 가랑비에 그치고 있어 산불을 끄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의성 산불 현장은 오늘 진화 헬기 80대와 5천 명에 가까운 인력을 동원했습니다. 낮 동안 바람도 잠잠해 불길도 빠르게 번지지 않았는데요. 이 덕분에 오늘 오전 44%였던 진화율은 현재 63.2%로 20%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지난 25일 산불이 급격히 확산한 뒤 인명피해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낮 영덕에선 실종됐던 60대 산불 감시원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북의 산불 사망자는 헬기 추락 조종사를 포함해 모두 23명으로 늘었고 산청 산불 현장에서 숨진 진화대원과 공무원을 포함하면 전국에서 모두 27명이 사망했습니다. 현재 경북 북부 5개 시군에 번진 의성 산불의 영향구역은 3만 5천여 헥타르에 달합니다. 지난 2000년 동해안 산불의 피해 규모를 넘어 역대 최악의 산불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여전히 경북 5개 시군에서 1만 5천여 명의 주민들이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고 산불이 확산된 안동과 영양 일부 지역에선 추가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정부는 조금 전 의성에 이어 안동과 청송, 영양, 영덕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해가 지면서 진화 헬기 투입은 멈췄습니다. 현장에선 인력을 투입해 바람 방향 등에 유의하며 밤사이 산불 확산을 최대한 저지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안동 산불지휘본부에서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
경남에서는 산청에서 발생한 산불이 지리산 국립공원으로 번졌습니다. 현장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자, 이선영 기자, 지금 그곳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산청군 산불 현장 통합지휘본부에 나와 있습니다. 불이 난 산청군 시천면과 하동군 옥종면에는 기대와 달리 오후 6시쯤 잠시 비가 내렸다 그쳤습니다. 오전에도 연기와 안개 탓에 헬기 투입이 쉽지 않았는데 오후에도 여건이 크게 나아지지 않아 헬기는 5대만 투입됐습니다. 불은 어제 오후 무렵부터 지리산 국립공원 구역으로 번졌는데요. 고지대인 지리산은 불이 나면 헬기 진화가 어렵기 때문에 산림당국은 지상에서 방화선을 구축하고 불길 확산 방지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불 현장 곳곳에 낙엽층이 성인 무릎 높이까지 쌓여 있어 불을 끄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의 산불 영향구역은 최소 30에서 40헥타르로 추정됩니다. 산불 영향구역에서 천안봉까지는 불과 약 4.5km로 줄었습니다. 지리산 등산로가 시작되는 중산리를 포함해 인근 삼장면 일부 마을 주민들도 모두 대피했고 지리산 국립공원 탐방로 출입도 전면 통제되고 있습니다.
현재 주민 1,600여 명이 산청 동의보감촌을 비롯한 대피소 18곳에 머물고 있습니다. 산림청이 밝힌 산청 하동 산불 진화율은 81%이고 꺼야 하는 남은 불의 길이는 13.5km입니다. 하동 지역 산불은 어느 정도 잡혀가면서 남은 불의 길이가 1.5km 정도가 남았지만 산청 쪽은 불의 길이가 줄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산림당국은 오늘 하동 지역의 주불을 잡는 것과 불이 지리산으로 더 번지지 않는 것을 목표로 총력을 기울여왔습니다. 이번 산청 산불의 영향구역은 1,700여 헥타르로 늘었고 지금까지 산불 진화대원 등 4명이 목숨을 잃고 9명이 다치는 인명피해가 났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산청 산불 현장에서 MBC 뉴스 이선영입니다.
동해와 맞닿은 지역까지 산불이 번지면서 해안가 마을은 물론 정박 중이던 어선들도 불타버렸습니다. 60대 산불 감시원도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산불이 휩쓸고 간 영덕 동해안의 한 마을. 주택 수십 채가 불에 타 쓰러지고 바닷가 횟집들은 열기에 처참하게 녹았습니다.
여기는 산하고 멀기 때문에 불이 난다는 걸 생각도 안 했죠. 연기가 자욱하게 앞이 안 보이고 운전해가 나간데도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도 잘 몰랐어요.
산불은 바다 위까지 덮쳤습니다. 항구에 정박했던 어선 12척은 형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불에 타버렸습니다.
하루아침에 이렇게 돼버리니까 저희 부모님은 생계도 다 배로 다 하는 건데 다 잃어버리고.
바닷가 산비탈에 집이 따닥따닥 붙은 이른바 따개비 마을도 불타고 무너졌습니다. 강풍을 타고 바닷가 야산을 넘어온 불길은 바로 옆 양식장을 덮쳐 순식간에 잿더미로 만들었습니다.
마치 휘발유에 불 붙인 것처럼 바로 확 붙어가지고 저희가 어떻게 끌 수가 없어서 그냥 맨몸으로 그냥 차만 끌고 바로 그냥 뛰쳐나갔어요, 저희가.
경북 영덕에선 사망자가 한 명 더 확인됐습니다. 영덕읍 매정리의 한 차량에서 진화 현장에 투입됐던 60대 산불 감시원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숨진 산불 감시원이 지난 25일 저녁 의성에서 진화 작업을 하고 귀가하다 도로에서 불길에 휩싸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산불로 영덕에서만 9명이 숨진 가운데 영덕 지역 곳곳에선 정수장이 불에 타고 변전소가 정지되며 단수와 단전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
진화율이 낮은 지역에선 국립공원과 문화유산이 불타고 통신망과 고속도로 휴게소를 비롯한 지역 내 인프라가 파괴됐습니다. 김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로 바로 옆에서 불길이 치솟고 자욱한 연기로 인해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커브길을 알려주는 반사경도 쓰러져 있고 불씨가 날아 흩어지며 차창을 때립니다.
뜨거운 열기가 바로 차 안으로 들어왔었고, 아 진짜 여기서 차 한 번이라도 멈추면 죽겠구나.
지난 25일 저녁 청송군청 소속 공무원은 산골마을 어르신 7명을 태우고 필사적으로 대피소로 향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트렁크까지 제가 태우면서 이동을 했거든요. 겉으로는 할머니들한테 저 운전 잘한다고 괜찮다고 그냥 믿으시라고.
이 공무원이 지나쳐온 마을은 집과 가재도구가 검게 타들어 무너져 있습니다.
우리 집까지 10분 안 돼가 동네 전체가 다 타버렸지. 우리는 차가 없어 걸어 나오는데 죽을 뻔했지.
걸어 나오셨어요?
걸어 나왔지. 그 한 1km 500쯤 되는.
산불은 한때 청송 읍내까지도 위협했습니다.
의료원 옆에 그 산에도 거도 막 불이 확 올라가. 아이고, 정신없이 큰일 났다 싶으면 뭐, 가야 한다나 싶더니 말이야. 비가 좀 와야 되는데, 아휴, 약속 딱 하자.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사찰 보광사의 마당은 불바다가 됐습니다. 경북 유형문화유산인 보광사 만세루는 순식간에 폭삭 주저앉았습니다.
단수돼 갖고 물도 안 올라오는데 아무런 문화재가 타고 있어도 물이 없었고 뭐 소방차가 오지 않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불길은 더 동쪽으로 전진해 주왕산 자락 일부를 불살랐습니다. 유명한 관광지인 청송군의 달기 약수터 식당가도 화마를 피하지 못하고 전소했습니다.
하루하루 이제 장사를 해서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지금 그게 제일 막막해 하세요, 주민들이.
당진 영덕고속도로 양방향 휴게소들도 전소되다시피 했고 청송군은 여전히 곳곳마다 통신이 막히거나 가스가 안 나오고 단수, 단전 상태입니다. MBC 뉴스 김서연입니다.
강풍에 빠르게 확산되는 불길이 어젯밤에는 전북에도 피해를 입혔습니다. 마을 한 곳이 모두 불타버린 곳도 있습니다. 허현호 기자입니다.
산 능선을 따라 흰 연기가 쉴 새 없이 솟구쳐 오릅니다. 헬기가 분주히 물을 뿌려보지만 불은 잠시 잠잠해졌다 다시 화염을 내뿜습니다.
불이 여기 꺼지면 저기 꺼지고 여기 꺼지면 저기 꺼지고 막 연타로 그래 지금. 저거 어떡하면 좋까 몰라. 아이고 다리가 불도도 떨리고.
어젯밤 9시 20분쯤 전북 무주 부남면에서 산불이 났습니다. 20헥타르의 임야가 불에 탔고 인근 4개 마을 주민 200여 명이 마을회관 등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뭐지? 그러면서 일어나서 딱 창문을 딱 봤는데 벌건 거예요, 앞산이. 애기 아빠도 막 갑자기 그러니까 황당해갖고 엎어지면서 일어나시더라고.
요 앞에 산밑 집이 겁나게 위험했었어요. 불 붙기 직전에 있었어요. 아유, 산이 막 동네가 빨간한데 어떻게 잠이 들어요?
산불은 야산 옆의 민가에서 시작됐습니다. 경찰은 주택 전기 누전으로 일어난 불이 산불로 번졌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주택에서 발생한 불이 바람을 타고 산 위로 번지면서 산자락에 있던 대나무 숲은 이렇게 검게 타버렸습니다.
내가 끌려갈 때 끄다가 다 졌어 다. 머리도 타고 그래서 어떻게 막 팬티배로 나왔지.
헬기 4대와 인력 500명이 투입됐지만 여전히 산불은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바람이 만약에 많이 불면은 다 진화를 했다고 하더라도 요즘은 이게 낙엽층이 워낙에 두껍기 때문에 이 뒷불이 자주 이렇게 일어나는데.
지난 25일 오후 2시쯤에는 전북 고창에서 난 산불이 초속 20m의 강풍을 타고 정읍시로 번져 주택 13채가 불에 탔습니다.
어찌 잠 못 잤어. 머리 아프고 여기가 벌렁벌렁 손이 막 떨고.
겨우 몸만 빠져나온 마을 주민 12명은 현재 인근 마을회관의 임시거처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연호입니다.
산불 발생 엿새째를 맞은 울산은 울산시에 따르면 오늘 상황이 많이 나아졌다고 하는데요. 현장 연결합니다. 자, 정인곤 기자, 울산 상황 전해주십시오.
네, 울산 울주군 온양읍 산불 지휘본부에 나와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울산시는 오늘 주불이 진화됐다고 밝혔습니다. 산림청 진화율은 89%에 머물고 있지만 행정적인 절차일 뿐 사실상 육안으로